6번 줄 3프렛을 약지로 눌러주시고 5번 줄 2프렛을 중지로 눌러주세요. 딱 이 두 손가락입니다. 같이 누르고 같이 떼볼게요. 두 손가락을 함께 뗍니다. 그렇게 높이 떼실 필요 없어요. 저는 잘 보이시라고 이만큼 뗐는데 줄에서 손가락이 떨어질 정도 떼시면 돼요. 다시 두 손가락을 함께 눌러보세요. 두 손가락을 함께 같은 자리에 누르실 수 있나요? 떼고 찍고 떼고 찍고. 자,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 테니까 보신 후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셋, 찍고, 둘, 셋, 넷, 떼고 찍고, 둘, 셋, 넷, 찍고, 둘, 셋, 넷, 떼고 찍고, 둘, 셋, 넷. 첫 박에 두 손가락을 같이 코드를 누를 때처럼 누르고 넷 할 때 네 박 반에 뗐다가 다음 첫 박에 또 누르는 겁니다. 마치 손을 떼서 코드를 이동하는 동작과 같죠. 하지만 같은 자리, 약지와 중지가 같은 자리를 이렇게 훈련을 하는 겁니다. 1분만 저와 같이 연습해 주실 수 있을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떼고 찍고, 둘, 두 손가락 같이 떼고 찍고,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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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고 찍고, 둘, 셋, 떼고 찍고, 둘, 셋, 떼고 찍고, 둘, 셋, 넷, 떼고 찍고, 둘, 셋, 넷, 떼고 찍고. 네, 잘 되셨죠?
이 두 손가락은 사실 G코드의 일부, G코드 세 점의 두 점이에요. 새끼손가락을 뗀 거죠. 누르실 때 두 손가락이 자기 자신을 향하게, 손가락이 그러니까 이렇게 되지 않게 이렇게 되게 잡아주세요. 자, 이 두 손가락을 그대로 5번 줄과 4번 줄로 옮겨 볼 겁니다. 약지는 5번 줄 3프렛, 중지는 4번 줄 2프렛, 그리고 6번 줄은 엄지손가락으로 살짝 덮어서 뮤트가 되게 해주세요. 자, 역시 누르고 있다가 내 엣에 뗐다가 다음 첫 박 하나 들어갈 때 하 할 때 그 자리 그대로 두 손가락을 같이 누를 겁니다. 두 손가락을 따로따로 누르시면 안 돼요. 같이 움직이고 같이 누르고 같이 떼고 이걸 지켜주세요. 역시 1분 저와 함께 하실 수 있겠죠. 시작. 둘, 셋, 넷. 떼고 찍고 둘, 셋, 떼고 찍고 둘, 셋, 떼고 찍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네. 자, 이번에는 손을 바꿔볼 겁니다. 한 마디는 6번 줄과 5번 줄 G, 또 한 마디는 5번 줄과 4번 줄 C, 이렇게 한 마디마다. 그 대신 네, 엣, 세 떼는 규칙은 똑같이 지키셔야 돼요. 그리고 두 손가락은 반드시 같이 떼고 같이 붙여야 됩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하시면 안 돼요. 네, 엣에 떼고 다음 첫 박에 붙이고. 제가 한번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둘, 셋, 넷, G, 둘, 셋, 떼고 C, 둘, 셋, 엣, G, 둘, 셋, 떼고 C. 네, 이렇게요. 이제 손가락이 두 개가 되니까 정말 코드 옮기는 연습이 되는 거죠.
옮겨서 한 번에 눌렀는데 손가락이 같은 줄을 두 손가락이 누르는 실수 굉장히 흔하게 많이 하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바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 대신 이 박자대로 계속 가셔야 됩니다. 자, 이 연습은 저와 함께 2분을 해볼게요. 시작. 둘, 셋, 넷. 떼고 C. 둘, 셋, 넷, G. 둘, 셋, 넷, C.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G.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C. 둘, 셋, 넷. 떼고 G. 둘, 셋, 넷. 떼고 찍고 두 손가락 같이 셋, 넷. 떼고 찍고 둘, 셋, 넷, 둘, 셋, 넷, G. 둘, 셋, 넷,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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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G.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네. 제가 이렇게 오른손을 슬며시 스트로크 동작처럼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바로 이 연습, 왼손만 지금 했었는데 오른손과 결합이 되는 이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이제까지 했습니다. 오른손은 한 박에 한 번씩만 다운스트로크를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왼손은 조금 전 연습과 똑같이 6번 줄 3프렛, 5번 줄 2프렛 눌렀던 G 코드의 일부, G 코드, 그리고 5번 줄 3프렛, 4번 줄 2프렛을 눌렀던 C 코드의 2점, 중지 약지만 똑같이 이동하는 겁니다. 넷 할 때 떼고 다음 첫 박에 이동한 코드와 함께 누르는 거예요. 제가 시범을 한번 해볼게요. G부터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네, 넷 할 때 제가 굉장히 강조하면서 넷 손이 올라올 때 왼손을 크게 떼봤죠. 한 동작이에요. 왼손이 떨어지고 오른손은 올라오는 한 동작. 그리고 다음 바뀐 코드에서 왼손이 두 점을 함께 누르면서 오른손이 다운스트로크. 또 한 동작. 따닥. 왼손이 준비한 다음에 오른손이 치는 게 아니에요. 왼손과 오른손이 같이. 다시 한번 보세요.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네, 이 연습 저와 함께 2분간 해보겠습니다. 시작. G 떼고 C 둘, 셋, 넷, G 둘, 셋, 넷, C 둘, 셋, 넷, 둘, 셋, 넷, C 둘, 셋, 넷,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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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떼고 찍고 둘, 셋, 떼고 찍고 둘, 셋, 떼고 찍고 둘, 셋, 넷, 떼고 찍고 둘, 셋, 넷, 떼고 찍고 둘, 셋, 넷, G 둘, 셋, 넷, C 둘, 셋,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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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네, 잘 되셨나요? 코드가 점이 한 점이건 두 점이건 또 네 점이건 왼손이 몇 손가락을 누르든 간에 코드에서 코드로 옮기는 방법은 지금과 똑같습니다. 오른손 패턴은 달라질 수 있겠죠. 하지만 넷 하는 넷 반 그 박자에 왼손은 떨어지고 다음 첫 박에 누르게 되는 그 원리는 똑같아요. 그래서 손가락 두 개만으로 쉽게 만들어서 이 양손의 조화를 이루게 하는 그런 연습이었습니다. 오늘 연습이 좀 힘들었으면 지난번 영상에서 손가락 하나로만 같은 연습을 했거든요. 그 영상을 보시고 연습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연습이 너무 힘들지 않고 괜찮으셨다 하시면 한 번 더 마지막 연습 2분짜리만 한 번 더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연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